월 천만 원 이상 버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셔츠는 잠옷 아니고요. 네, 문화센터에서 내 집 마련을 잘 했다는 분이 선물로 주셨어요. 에이세컨즈 셔츠입니다. 네, 월천 이상 버는 방법 몇 가지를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전문직이 되는 건데요. 여기서 전문직이란 흔히들 말하는 의사, 변호사도 있지만 그 분야의 전문가도 해당이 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도배를 진짜 잘해 이러면 부르는 게 값이에요. 도배하시는 분들 적게는 일당 십만 원부터 진짜 잘하시는 분들은 오십만 원도 넘게 받는 분들이 있거든요. 오십만 원에 이십 일만 일해도 천만 원이죠. 요즘 공사장 가잖아요. 그럼 한국인이 진짜 없어요. 또 조선소 같은 중공업이 많은 울산, 거제 쪽 이쪽에도 외국인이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 기술 있는 베테랑 한국인이 점점 더 귀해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사무직과 현장직이 좀 차이가 났다면 지금은 현장직 인원이 너무 없기 때문에 좋은 대학을 나오지 않더라도 그 업계에서 숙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다면 월천은 그다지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하지만 아무나 그렇게 되는 건 아니고요. 이 사람에게는 돈을 조금 더 주더라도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죠. 그리고 이것과 연결되는 게 바로 인플루언서입니다. 저는 패션 인플루언서 <laughs> 어, 참고로 저는 틀린 말을 하면 이렇게 기침을 해요. 틀린 말 했나? 아무튼 인플루언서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끌어모을 수 있다, 그 사람을 통해 광고를 할 수 있다라는 수준까지 올라오면 그때부터 수익이 쭉쭉 올라가게 됩니다. 요즘은 티비 광고는 잘 안 보잖아요. 그래서 그것보다 자기가 좋아하는 인플루언서가 광고하는 게 소비자들을 설득하는데 더 효과가 있습니다. 인플루언서도 천차만별인데요. 영향력이 크면 클수록 소득이 올라가게 되겠죠. 인플루언서라고 하면은 뭐 유튜브, 인스타그램, 틱톡, 네이버 블로그 같은 곳에서 잘 자리를 잡는다면 월 천만 원은 쉽게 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광고를 받는 자리까지 가려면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죠. 세상에 쉬운 건 없습니다. 그 다음은 인센티브를 받는 직업입니다. 회사에서 연초에 실적과 고과에 맞춰서 다 같이 주는 거 말고 개인 실적당 얼마 받는 거 있죠. 카드 영업이라든지 프로젝트 수주라든지 보험 영업, 자동차 영업, 어떤 계약 성사시 주는 인센티브, 이 정해진 월급이 없고 실적에 따라 받는 이런 것들은 많이 받으면 월 천이 아니라 월 억대로 벌 수도 있고요. 못 벌면 최저시급입니다. 가끔씩 회사 로비에 와서 카드 영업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어, 상당히 저자세로 어, 대리님, 과장님 이 카드 혜택은 어떻고요? 이렇게 영업하시는 분들 가끔 보시죠. 그분들이 사실은 대기업 임직원보다 연봉이 훨씬 높은 경우도 많습니다. 정말 많이 버는 직업이 바로 홈쇼핑 쇼호스트죠. 예를 들어 동지현님 같은 경우는 백억대 한남 더힐을 대출 없이 매수했습니다. 다음은 사업입니다. 사업에도 자영업이 있고 자영업에서 시스템을 구축하는 사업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내가 김밥집을 오픈했다. 그것만 운영하는 것은 자영업이 되겠고요. 김밥집을 프랜차이즈화 시키는 것을 시스템을 구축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하나 알아두어야 될 것은 해당 직종의 자영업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바로 시스템을 구축하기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김밥을 어떻게 마는지도 모르는 사람이 김밥 프랜차이즈를 만들기란 쉽지 않겠죠. 김밥집을 직접 운영해 보면서 재료 공급, 유통기한 관리, 메뉴 관리, 김밥 퀄리티 유지, 매장의 위생 상태, 영업시간, 클레임 대응 같은 모든 것을 알고 있어야 점주들을 고용해서 여러 개의 매장을 관리할 수 있는 노하우가 생깁니다. 치킨을 튀겨보지도 나는 치킨 프랜차이즈의 왕이 될 거야 이런 걸 보고 과대망상이라고 하죠. 그 분야에서 구르고 굴러서 완전 처음부터 완전 끝까지 빠삭하게 알고 있어야 자영업을 기업화 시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투자입니다. 크게 주식, 코인, 부동산이 있는데요. 과거에는 코인을 투자의 수단으로 쓰지 않았지만 이제는 하나의 종목으로 떳떳하게 자리 잡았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어요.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은 장기적으로 우상을 할 거라고 봅니다. 비트코인보다 더 안정적이고 더 미래가치가 있다고 보는 것은 바로 에스앤피 오백이에요. 미국 경기가 한번 확 꺾였을 때 에스앤피 오백 꼭 사세요. 이 미국 주식은 전 세계인들이 달려드는 곳이기 때문에 앞으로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거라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부동산인데요. 내 집 한 채는 있어야겠죠. 서울 수도권에 수요가 많은 곳들은 중간중간 하락장과 조정장은 있겠지만 화폐 가치의 하락에 의해 최소 물가 상승률만큼은 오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지가 좋으면 좋을수록 더 빨리 오르겠고요. 그렇지 않을수록 천천히 오르겠죠. 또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방금 말씀드린 투자는 매달 얼마씩 입금되지는 않아요. 이건 장기적으로 가져가면서 나중에 수익을 실현할 때 나눠서 계산을 하면 되겠고요. 상가, 오피스텔, 다가구 같은 매매 차익은 거의 없지만 월세를 받는 수익형 투자도 있겠습니다. 아파트를 월세화 시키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시세도 오르고 최근 들어 월세 수익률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참고로 이 팔찌 선물 받았는데 예쁘죠? 다음은 저작권인데요. 대표적으로 음원 수익을 내는 가수가 있고 또 책을 쓰는 작가가 있고 웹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노래 하나가 터지게 되면 거의 평생 먹고 살 돈을 벌 수 있어요. 그런데 책은 한번 터져도 얼마 못 벌어요. 왜? 규모의 경제가 음원 시장하고는 비교가 안 되기 때문입니다. 노래 듣는 사람들은 많은데 책 읽는 사람은 별로 없죠. 그래서 글 쓰는 작가들은 대부분 배고픕니다. 어떤 분이 한 영상에서 저는 놀러다니면서 스트레스 받지 않고 살 수 있는 소설 작가가 되고 싶다고 했는데 놀러다니기 전에 스트레스 받기 전에 굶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작가라는 직업은 계속 자기 자신을 밀어붙여야 하는 상당히 고통스러운 직업 중에 하나거든요. 나는 음악 좀 한다, 소질 있다라고 느끼신 분들은 작사 작곡하세요. 그게 로또보다 어쩌면 더 가능성이 높을 수도 있습니다. 웹툰 시장도 top tier들은 월 수천만 원씩 벌지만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월 이삼백 정도 벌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자신만의 특허권이라든지 저작권을 많이 만들어서 세팅해 놓으면 꾸준하게 소득이 창출이 되겠죠. 다음, 여태까지 말한 거랑은 나랑은 거리가 좀 멀다, 좀 어렵게 느껴진다, 나는 그냥 노동으로 돈 버는 게 내 스타일이다 라는 분들은 소득의 개수를 늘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거예요. 도배하는 것도 하루에 한 타임만 뛸 수 있고 두 타임 뛸 수 있겠죠. 오전에는 뭐하고 오후에는 뭐하고 밤에는 뭐하고 이렇게 많이 움직이는 건데요. 이것의 문제점은 결국 시간과 나의 노동력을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한계점이 분명히 명확합니다. 따라서 시간당 벌 수 있는 임금을 늘려야 돼요. 이게 처음에 바로 말씀드렸던 전문직 그리고 전문 기술직이랑 연결이 되겠습니다. 아니면 직장을 다니면서 부수익을 만들어 보는 것도 또 다른 나를 찾아가는 여정이기 때문에 꼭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사실 월 천만 원 뭐 벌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현실적인 방법을 말씀드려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이거는 남의 일이다 라고 너무 멀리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나도 해볼까 라고 약간의 시작이 그게 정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네, 잘 할 수 있고요. 부동산 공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나의 돈 많은 고등학교 친구와 김부장 이야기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